기도드립니다. 주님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걸음으로 인도함 받기를 소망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충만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새 열매 맺는 걸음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나눌 말씀은 요한복음 14장 16절 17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아멘. 오늘은 성령 하나님이란 제목으로 말씀 인도받기를 원합니다. 먼저 성령님은 또 다른 보혜사가 되시죠. 16절에 그렇게 말씀합니다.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예수님은 부활하신 이후에 40일 동안 많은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죠. 마지막에 예수님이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다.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왜 부활하신 예수님, 그 부활의 몸으로 많은 제자들과 함께 또 하나님의 나라 이루시면 좋은데 왜 떠나가시는 것이 유익할까요? 예수님이 승천하셔야 하나님이 구약 때부터 약속하셨던 내가 만민에게 부어주겠다 약속하신 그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님을 보내주시기 때문입니다. 그건 하나님이 정하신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16장 7절에 보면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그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시죠. 예수님이 부활하신 이후에 승천하시고 나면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님을요 만민에게 부어주시는 겁니다. 그걸 하나님이 작정하신 것이죠. 먼저 보혜사이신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셨고 우리를 위해 십자가 대속을 이루셨고 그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승천하시면 구약에 약속하셨던 하나님의 영, 또 다른 보혜사를 성령님을 보내셔서 모든 믿는 자에게, 모든 성도에게 그 십자가의 구원을 적용해 주시기로 하나님이 정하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받은 구원은요, 성부 하나님이 창세전에 영세전에 작정, 예정하신 구원이죠. 그것을 성자 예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통해 이루셨고, 성령 하나님이요, 하나님이 택한 자들에게 그 복음을 적용해 주심으로 이루어진 구원이 우리가 받은 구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요, 근심하고 있는 제자들을 향해서 너희는 근심할 필요가 없다, 그렇게 말씀하신 것이죠. 제자들에게는 정말 근심이었을 겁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것 자체가 너무나 감격인데 이제 승천하신다는 거죠. 떠나가신다는 거죠. 얼마나 낙심이 되겠습니까? 그때 예수님이 근심하지 마라 라고 말씀하신 이유, 또 다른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주시기 때문이죠. 자, 오늘 본문에서 그렇게 성령님은요, 또 다른 보혜사라고 말씀하시는데, 또 다른 보혜사라는 것은 예수님과 똑같은 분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보혜사이시고 성부 하나님도 우리의 보혜사이시죠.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잖아요. 우리의 보호자가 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또 성부 하나님도 성령님도 모두 동일한 한 하나님이세요. 신성에 있어서 동일한 것입니다. 누가 높으냐 낮으냐 그런 개념이 아니에요. 위격이 있죠. 위격이. 그래서 삼위로 계시는 것이죠. 위격과 사역에 있어서 그렇게 구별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한 하나님이시며 한 분 하나님이십니다. 자, 오늘 우리를 인도하시는 말씀이 뭐냐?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또 다른 보혜사 되시는 성령님을 우리가 의지하고 우리가 따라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령님은 우리와 함께 계시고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두 번째, 성령 하나님은 진리의 영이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17절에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요한복음 15장 26절에도 보면요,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렇게 예수님이 말씀합니다. 자, 성령님은 진리의 영이세요. 그래서 하시는 일이 뭐냐? 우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신다는 겁니다. 성령께서 하시는 가장 주 사역이 뭐냐? 진리로 인도하시는 거예요.
자, 오늘 요한복음 14장 26절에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16장 13절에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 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자, 장래 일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분이십니다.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모든 것을 가르쳐 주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성령을 스승이라고 우리가 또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성령이 우리의 스승이 되셔서요, 좌로나 우로나 우리가 치우치지 않도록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생각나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알게 하시고 또 눈 열어주시고, 그래서 결국 진리로 나아가도록 인도하신다는 겁니다. 진리가 누구죠? 성령 하나님이 물론 진리십니다. 예수님이 진리시죠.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그래서 예수님을 향하도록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는 성령님. 그래서 우리에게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정말 필요합니다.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없으면요, 우리는 우리의 생각대로, 우리의 경험대로, 우리 지식대로 그렇게 살아가거든요. 그러다 보면 나의 어떤 유익을 따지게 되고요, 나의 경험에 의지하게 되고, 그러면 하나님의 나라와 전혀 상관이 없고 여전히 염려하게 되고 근심하게 되고 두려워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영적인 일에 우리 삶의 모든 우선순위가 있기를 정말 축복합니다. 자, 그 성령님은 영이세요. 하나님의 영이시죠. 그래서 세상이 능히 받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합니다. 성령님을 몰라요, 세상 사람들은. 그러나 그런 성령님을 우리는 알고 믿고 우리와 함께 계시고 내주하시고 그 성령님과 우리가 동행을 하니까요, 이게 사실 놀라운 축복입니다. 그렇죠? 하나님이 이 일을 이루시려고 십자가를 지신 거잖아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고 동행하시려고. 그러면서 성령님 우리의 걸음걸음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자녀인 것을 알게 하십니다. 증거해 주십니다. 또 인치심으로 모든 성경 말씀을 확증하셨고요, 보증하십니다.
오늘 우리 모두는 성령님께, 성령 하나님께 우리가 믿음으로 구하고 찾고 두드리며 인도하심을 받는 오늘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 걸음에 새 열매가 일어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우리가 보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오늘 우리의 모든 걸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은혜 감사합니다. 약속하신 성령을 보내주시고 성령으로 함께 하시고 권능 가진 자로 나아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눈을 열어주시고 믿음의 걸음을 걸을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의 충만하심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내 생각, 내 경험, 나의 어떤 지식이 아니라 오직 성령께서 알게 하시고 눈 열어주시고 깨닫게 하시고 생각나게 하심을 따라 인도받는 우리의 남은 걸음이 되게 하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